네, 안녕하십니까. 김도리.
김도리입니다.
자, 네, 옆에 김도루님이 있고요.
예. 우리 김도리님이 드디어 이제 영상 찍었더라고요. 방송 시작하도록.
네.
네.
처음으로 일단은, 엄마는 게임을 숨겼다라는 게임을 찍어보겠습니다.
그럼 상황극하는 거 어때요? 당신이 아들하고 제가 엄마 할게요. 오케이?
네.
이런 걸 빨리 찾아보다. 부글부글.
<laughs> 이게 두 번째 어려워져요.
난 숨어있다. 잘 찾아보시.
이거는 너무 그치? <laughs>
아, 저 녀석.
이게 쉽지, 이게.
아, 내가 숨어있어도 못할 것 같고. 이번 내가 더 어려운 데 숨어있으지. 헤헤헤.
이거 있어.
예, 등짝 스매시 파파파파파.
아, 아파요, 아파, 엄마. 야, 아파. 진짜 아파, 근데. 아파. 여기 있는 거 보면은 저건 아니고, 이거겠지?
아, 다음에 더 어렵게 해주마.
예, 예.
아주 어려워질 거야.
이거, 악어는 왜 있냐?
내가 좀 어렵게 숨었지.
엄마가 근데, 아, 여기 있구나.
에헤.
그래? 야, 이거. 야, 이거 어떻게 하냐. 오케이.
저 녀석 똑똑한데.
오케이, 빨리.
이번 내가 딴 곳에 숨어 있어주마.
네. 이거 물속에 있지는 않을 거야. 엄마 다 보여요. 예, 이거를 물에 빠뜨리면은, 엄마 나올 줄 알았어. 오. 잘한다, 나.
엄마 나오면
아, 이거 누르면 안 돼.
반갑습니다. 테디입니다. 드디어 한국의 이 영상.
뭐냐?
아, 되구나.
이번 내가 더 어려운데 해주마.
죄송합니다. 야, 이거 너무.
헤헤.
이거 엄마구나.
헤헤헤.
오케이. 이거 엄마 있을 거야. 나 날리기! 이렇게 하면은 쓰러져가지고 이렇게 나이스.
아, 이거 참. 저 사람들 겁쟁이네.
네. 이거 어떻게 하면 되겠다. 이거 없고 닫을 순 없겠지? 이거 를 얻게 되면은 이거를 너무 너무 뒤에 놓으면은 이거를 다시 먹고. 야,
저 녀석 똑똑한데. 괜찮아. 몇 번은 해야지. 그냥 뛰어들면 어떡하냐.
저 불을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예.
여러분들.
너 이름이 제키샤구나.
야, 빨리 잘. 아, 이거 빨리 해야 되구나.
<laughs> 아, 스피드는 늦지. 헤헤헤.
아이고, 그냥 웃겨. 여기까지만 할까요? 이번에 꼭 해볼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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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laughs> 이제 있는
이거! 스피드맨만, 네, 진행하도록. 이번엔 종싸움이다. 이상고요.
있는 위치는 알았군.
아, 이게 바뀌어, 위치가.
바뀌어지네 이게. 야, 난 끝쪽에 있는데.
예!
저 녀석 똑똑한데.
나이스! 이거 왠지.
이번 내가
응? 없어.
뭘 구워야 할까?
냉장고. 이거 뭐를 구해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이거를 굽고 이거
두두.
생기는 거야.
<laughs> 반갑다. 마마!
안돼, 불 부리지 마.
우! 마마!
하지 말라고!
Just kill the man!
포르니! 포르니!
왜요?
이거를 구워야 되나? 이게 또 없나?
마마.
이거 생기니까. 이거는 뱅크가 보다. 이거를 구우면은
빠! 빠빠! 우, 우. 죄송합니다.
네, 여러분들, 네, 예, 고기가 있고 줄이 있습니다.
다음 거. 뭘 먹여야 할 것 같아?
저가 좋아하는 가위로 하겠습니다. 뭐야 이게? 응? 뭐야 이게? 아, 이게 휴지가 있었구나. 휴지로 감싸? 아니, 다 먹는데. 아, 네!
Game over.
나 이게 뭐죠, 이게?
어떻게 해야 할까나.
아, 휴지 다 먹여. 아, 휴지로 닦고! 나는 이거 다 먹일게요. 야, 이것도 먹어라. 아, 이게 휴지가 있는 이유가 있었네.
휴지를 먹였어. 휴지를 먹이면 어떡합니까, 예?
야, 임마! 아, 역시 그거였어. 역시, 야.
먹으면.
이거, 야, 해.
<laughs> 소화기
<laughs> 마마! 우우우!
소화기 하네. 엄마가 왜? 아이고, 그 막자 게임 아닙니까? 야, 이거밖에 없냐? 더 동안 가만히 있을까? 엄마한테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빨리 해야지. 마마! 우!
아, 왜 이상한 거 눌러?
이상한 거 아니야.
아, 전혀 할 거예요.
아, 죄송해요.
<laughs> 비켜 빨리.
<laughs>
아니, 이거 아니야. 더 주 동안 안 돼. 이거는 안 먹고 그냥.
해봐요. 아, 아무것도 안 맞을게. 아무것도 안 맞을게.
빨리 더 줘, 빨리.
아무것도 안 맞을게. 아무것도 안 돼, 안 돼. 터트리면 안 돼.
내 말이 맞잖아! 진짜.
아, 소화기인 줄 알았지, 나는.
아, 보탕이 이상해 보였나 보네. 가상현실이 있었는데, 뭐. 아빠 지금 무 누르고? 너무, 너무 싫어, 아빠. 아니, 할아버지. 아빠 아니고.
저 화분은 왜 있을까? 물 주라는 것 같은데.
아니야. 엄마가 있네.
아, 그거. 아, 식탁에 화분 늘었으면 내가 등짝 스매시 하는 거였는데.
그럼, 다시.
아, 할아버지 무섭다.
무서운 할아버지. 그죠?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여기 뱀이고, 이상했는데? 그리고?
도르마무. 대박이다. 닥터 스트레인지다, 닥터 스트레인지. 네! 닥터 스트레인지다.
네, 죄송합니다. 엄마가 있을 것 같아. 네.
없어?
아, 아니, 이거 엄마야, 엄마.
아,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니야. 아, 이거 쥐가 가지고
아, 지역 가자.
해볼까?
<laughs> 스매시. 등짝 스매시.
뺐잖아! 누르면 안 돼, 이거. 알았죠, 이거? 이건 뭐 없었나?
없어.
열 수 있어? 이거 어떻게 해, 이거를.
아, 저 지갑 가져와야지. 지갑.
안 돼. 가져가면은, 이거를? 아, 나 저기! 막대기 있었잖아!
저 훔쳐가면 어떡하냐?
누르라고 했잖아요!
내가 언제?
아우, 답답해.
나 못 들었는데.
엄마니까?
응.
나이스. 나이스. 이상한 거 누르지 마.
응, 안 할게.
이때
아, 나 이거 아는데. 난 이걸 알아. 알고 있어. 칸이 없어. 어디에 놔야 할까, 이거를.
이렇게 누르면은
그러니까 똑같아져야 할걸?
엄마가 오지 않을까?
마, 내가 여기 숨어 있었지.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실력과.
내가 누르면 내 얼굴에. 응, 그럼 저 갈게요.
네, 가주십시오.
뽀삐.
야, 이거 왜?
조리님.
네?
영상 찍는데 영상 찍을 때 말이에요. 이게 15분이 넘으면 말이에요.
네.
안 돼요.
네. 혹시 이 돌 안에 있나? 그 페이크, 그였나?
이게 15분이 넘으면 말이에요.
페이크.
영상 못 올려요. 이거 15분 될 때까지 해야 돼. 지금 그만둬도 상관없어요. 2편 만들어도 상관없어요.
네, 여러분들, 그러면은, 여러분들,
아니, 이거부터 하자. 이거부터 하자. 이거부터.
네, 이거만 할게요. 소리. 소리!
끝났습니다. 그럼 나중에 2편에서.
네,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